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글 쓰는 신영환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책을 왜 써야 할지 고민하고 오신 게 맞죠? 네, 저도 그렇게 어, 생각해보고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 아직도 고민 중에 있으시다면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좀 더 구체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책이라는 게 우리가 세상에 나올 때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도 순수하게 글만 쓰면은 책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출판사에서는 독자들이 원하는, 독자들이 읽을 만한 책, 곧 판매가 될 만한 책을 또 이렇게 어, 컨셉을 잡고 기획을 세워서 책을 만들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순수하게 글을 썼지만 결국에는 이게 누군가가 읽어야 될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은 분명히 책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책을 기획하고 콘셉트를 잡아야 될지 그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할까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 영상에서 얘기했는데요. 문학 같은 경우는 소설, 시, 에세이, 수필 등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사람들에게 뭔가 그렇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책을 어, 쓰는 거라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비문학적으로는 자기계발서, 그 다음에 정보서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될 텐데요. 근데 보통 우리가 말하는 책 쓰기는 이 비문학 쪽에 많이 해당이 됩니다. 왜냐면 실제 문학 쪽은 순수 문학 쪽이다 보니까 좀 더 이게 좀 인지도가 있고 그래야 어, 출간이 되는 경우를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현실적으로 후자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고요. 물론 근데 이제 에세이 형식의 또 약간 비문학 정보서 같은 것도 자기계발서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또 융합적인 것도 있으니 어, 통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콘셉트를 얘기했는데 이 얘기를 왜 했냐면요. 결국에는 누가, 우리 육하원칙 중에 가장 첫 번째 누가 나오죠? 네, 누가 이 책을 읽을 것인가, 혹은 누구에게 이 책이 도움이 될 것인가를 고민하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전문 용어로 우리가 이제 타겟 독자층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타겟팅을 한다 그러죠. 네. 그래야 이제 이 책을 읽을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가 판단하고 그 대상에 맞게 글의 어떤 수준이라던가 글의 흐름, 글의 내용 이런 것들을 결정할 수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 그동안 기획을 열 권 가까이 하면서 네, 쓴 책과 출간된 책과 그 다음에 앞으로 쓸 책을 포함해서요. 네, 기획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요. 결국은 이게 독자가 누군지에 따라서 달라지더라고요, 컨셉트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쓸 책이 과연 어떤 누구에게 쓰여, 쓰여질 책인가를 생각해 보시고, 물론 당연히 근데 우리가 시작할 때 주제는 생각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랬습니다. 어, 콘셉트를 잡을 때 첫 번째 책 같은 경우는 공부하느라 수고했어 오늘도란 책인데, 이거는 제가 이제 대학 입시 실패하고 또 교사로서 학생들을 보면서 조금 이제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런 약간 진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면서 쓰게 된 책이었어요. 그래서 네, 정말 에세이 형식이지만 또 약간 동기부여를 하고 자기 개발서가 될 수 있는 느낌의 책의 컨셉트를 가졌었고요. 그리고 이제 일 등급 공부법이라는 책을 좀 자세히 말하고 싶은데, 이 책은 제가 진짜 어, 정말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도 성적이 안 나올까? 그럼 공부 방법이 중요한데 이 공부 방법을 알려줘야겠다라는 어떤 그런 기획을 가지고 쓰게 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삼십 권 정도의 책을 읽고 공부법 책을 어떻게 컨셉을 잡을까 연구를 했고요. 실제 정독은 한 이십 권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우등생들을 인터뷰함으로써 노하우를 책에 녹여야겠다 생각을 해서 실제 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일 년 동안 스물한 명의 학생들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한 명당 한 두 시간씩. 솔직히 뭐 사전 인터뷰 뭐 여러 가지 포함시키면 더 길긴 한데요. 아무튼 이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정말 책이 완성도 높게, 특히 책 같은 거 분석할 때는 이 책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많이 분석을 해봤는데요. 어떤 책은 공부 기술적인 것만 담고 있고, 어떤 거는 공부의 동기부여, 네, 이런 부분만 담고 있고, 어떤 거는 단순히 진짜 막 수능 문제, 내신 공부 방법 이런 것만 약간 시험적인 것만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거를 다 통합시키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네, 결국은 기획에 성공했고, 어, 실제 그 책은 잘 돼가지고 네, 굉장히 지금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중요한 거는 콘셉트다. 네, 이 책이 과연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세상에 고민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누가 이 책을 볼 것인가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볼 때 이 구성이 어떻게 돼 있으면 더 효율적이고 잘, 잘 정보가 전달될 수 있을지 이거를 고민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책의 콘셉트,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충분히 어, 책을 한번 기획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자, 에세이든 자기개발서든 정보서든 정말 책마다 다양한 특징이 있는데요. 저는 일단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자면은 최소한 세 권 이상의 어, 베스트셀러가 된 내가 쓰고 싶은 책의 분야의 책을 네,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정독으로 분석도 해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은 분명 여러분들이 책을 기획하실 때 콘셉트를 잡으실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시간 되면 열 권 분석해보는 것도 좋고요. 저처럼 이십 권 분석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력은 개인 차이니까요. 선택에 맡기고 저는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이렇게 기획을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출간 기획서를 작성해서 책이 진짜 실제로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매일 글을 쓰는 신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